하지 마!
결혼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
애는 낳지 마. <laughs> 아니면 어머?
어차피 못 낳아요, 저는. <laughs> 아니, 오늘 뭐가 이렇게 많아요, 여기에. 이 집게도 있고, 뭐 무슨 다이소 제품? 그리고 코스트코 제품? 약간 잡상인 오는 느낌이기도 하고. 게스트분 <laughs> 한번 모셔보죠, 뭐. 네, 아, 어서 오세요.
아, 뭐야? 아, 나 지금 나오는 거 맞아요? 아니, 어디 카메라 봐야 돼?
<laughs> 아니, 옆으로 가세요.
<laughs> 뭐야?
네네.
여기 내 자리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뭐야?
옆에.
정없게 왜 떨어져 앉아?
<laughs> 옆에 앉아, 여기 옆에 앉아주시면은.
여기 제 자리예요?
네, 맞아요.
뭐야, 너무 정없어.
어머, 어머, 어머.
너무 정없어. 세상에 뭐야?
<laughs>
나 언니 옆에 앉는 줄 알았잖아. <laughs>
아니.
유명한 사람이잖아. 연예인이잖아.
<laughs> 아니, 동네 아줌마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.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도 누군지를 너무 잘 알아요. 서준 어머니 브이로그 봤어요, 저.
어머!
공부하시는 것도 보고.
뭐야? 그럼 샀어요?
효소 샀어요.
어머! 이 언니 잘 될 언니네?
효소도 사고 브이로그도 보고 하울하시는 것도 봤어요.
화장 너무 잘 먹었다.
<laughs> 아, 그래도 소개 한번 해주세요, 소개.
<laughs> 뭐야, 어디 보고 해야 돼요, 저?
네네. 여기 한번 보고, 네네.
여기요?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애기 키우고 있는 서준 엄마예요. 안녕. 안녕. 여기도 안녕. 뭐야, 여기도 있어, 카메라.
아니, 오늘 또 서준이는 또 어떻게 하셨어요?
응. 아니, 엄마한테 맡기고 왔지.
아니, 근데 서준이가 실존 인물은 맞죠?
<laughs> 응. 거짓인 줄 알았어요?
아, 서준이가 한 번도 안 보이더라고. 맨날 엄마가 키우시고.
나왔다고 하면은 인기 너무 많아져가지고 애가 참 괜찮아, 얼굴이.
<laughs> 오늘은 좀 보니까 카트 안에 좀 많은 물건들이 있어요.
<laughs> 인물이 이거야. 내가, 야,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어. 나 동네에서 이거잖아. 그래가지고 내가 사는 것만 하면 있잖아? 이거 다 따라 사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 우리 풍자 언니한테 알려주려고 그러려고 내가 다 갖고 왔어. 아!
아, 그러면 꿀템들.
언니!
응.
말 편하게 해.
<laughs> 오.
<laughs> 나보다 언니일 거 아니야. 몰라, 언니인지 친구인지 몰라. 근데 나한테 말 편하게 해.
제가 이제 미혼이잖아요, 저는.
응.
그래서 좀 이렇게 신도시 맘에 약간 이런 걸 모른단 말이에요. 좀 신도시 맘의 하루 일상은 좀 어때요?
일단 결혼하지 마. 결혼 왜 하려 그래?
아,
내 신도시 맘의 일상은 뭐냐면 아침에 딱 일어나가지고 모닝커피 한 잔 먹어줘야지.
모닝커피.
맞아. 모닝커피 한 잔 싹 먹어준 다음에 애기 이제 보낼 준비하고 아침에 뚝딱뚝딱 요리.
오. 밀키트 하시잖아요.
밀키트로다가.
알죠, 알죠.
<laughs> 밀키트로 이제 밥 해주고 그다음에 남편 출근 준비 전에 이렇게 또 이런 거 다 싹싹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꾸미고 나가가지고 커피 한 잔 싹 나가서 또 언니랑 이렇게 하면서 마셔주고.
아니, 언니들을 많이 하시더라고.
응. 나 너무 많이 알아. 서정 언니랑 민정 언니랑 난리가 아니야.
그러니까 그놈의 서정 언니 한번 보고 싶긴 해요, 저도.
글쎄,
드세요.
민정 언니가 별로야.
비밀이야. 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손목은 왜 아프신 거예요?
봐봐, 이제 애기 들쳐안고 뭐하고 요리하고 요리도 막 칼질을 그냥 해?
음, 음, 음,
딱딱딱딱 밀키트 해도 마지막에 파 썰어놓고 이건 다 내가 해.
음,
그 마무리 내가 해.
음, 음.
그럼 뭐야, 내가 반절은 한 거야.
어,
그리고 내가 또 공구도 하잖아.
그죠, 그죠, 공부하죠.
저 공구 그거 막 옮기고 뭐하고 설명하고 알려주고 동네 나가서 언니들이랑 커피 한 잔 먹을 때도 손 먹었어.
음, 음.
그러니까 저녁에 어떻게?
<laughs> 그러니까 먹고 노느냐고 손목 다치신 거군요.
맥주. 탁. <laughs> 머리가 너무 응.
아니 그러면은 오늘 우리 또 우리 서준맘이 가져온 세탁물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이거 말하는 거지?
네, 오늘 어떤 이미지 세탁을 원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궁상.
어머, 너 또 궁상이라 적어놨어? 아니, 나는 좀 억울한 게 있어.
네.
내가 브이로그 같은 거 막 올렸잖아? 근데 그 브이로그에 사람들이 세상에 마지막에 할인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막 궁상이라 그러는 거야.
음, 음, 음.
내가 막 공구할 때도 샘플 같은 거 엄청 나눠줬잖아.
아, 근데 궁상이라 그래.
왜 그렇게 얘기하니? 어머, 미안해.
아,
<laughs> 진짜 미안해요. 너무너무 미안해요.
<laughs> 아유, 한번 볼게요.
<laughs> 아니 뭐 9만 원. 어머, 언니 넘어졌어. 언니 조심해. 보관이 나가. 언니 이거 지금 조심해야 돼.
자, 그래가지고 도대체 어떤 모습이 궁상이라 그런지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.
됐어. 그런 걸 또 뭐 보려고. 아이고. 아니 뭐 9만 원이 난 너무 놀랬잖아. 뭐라도 챙겨줘. 그럼 내일 매니큐어 같은 것도 챙겨줘. 아니 좀 할인을 해줘. 언니는 현금으로 하잖아. 너 아시다시피 언니가 카드 한 적 있니? 너 한 번이라도 언니가 너 서운해 참. 너 참 서운해. 언니가 언제 너한테 카드를.
이런 모습 때문에.
아니 근데 이거 악마의 편집이야. 맨 앞부분에 내가 있잖아.
본인이 편집하셨잖아요.
어머 세상에나.
<laughs>
<laughs> 동네에 내가 반찬 하면 반찬 갖다 주고 김치 담그면 김치 담가주고 이러는데 어떻게 마지막에 저렇게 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?
아, give and take를 해야 된다?
맞아. 어머, give and take 기억 안 났어. 맞아. 그런 걸 안 보고 무조건 저렇게 할인해줘 깎아줘라는 것만 보는 거야.
아니, 그러면은 전 또 궁금한 게 절약하는 방법.
저략은 뭐 다들 알잖아. 치약 이만치 짤 거 이만치 짜고 약간 이런 게 절약이지 뭐야.
궁상 같은데.
<laughs> 달라. 궁상은 안 사는 거야. 절약은 아끼는 거. 내가 만약에 먹을 거를 이만큼 샀어. 예를 들어서 과자 막 큰 거 저거 막 이렇게 샀잖아. 지영이 언니, 서정 언니, 민정 언니 나눠줘 반절을. 그리고 그 언니가 나한테 또 뭘 줘? 사과나 뭐 과일 같은 거 주지? 이것도 give and take야. 난 그렇게 절약을 해버려.
봤어요. 그때 그 쌀국수 서정 언니한테 좀 박스에서 꺼내준 거. 아니, 왜 이래?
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이 아줌마가 왜 이래?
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저는 너무 궁금한 게 이제 절약을 하신다. 이렇게 give and take. 가방이 또 명품 가방이어가지고.
아, 뭐야. 이만해. <laughs> 이거 이만해.
오.
여기에 뭐 들어가는 줄 알아? 여기에 뭐 안 들어가.
또 제가 알기로는 원래 속눈썹 <laughs> 연장하시고 하셨잖아요.
어머! 속눈썹 연장, 뭐 네일 아트 이런 거 자격증도 막 다 따놓고서 뭔지 알지? 손님 들어올 때 내가 엄청 연장 이런 거 잘해줘. 손님들이 나랑 그 하잖아?
<laughs>
막 솔솔 잠이 들더라고.
근데 진짜 했을 것 같아.
<laughs>
눈썹 문신하고.
눈썹 문신 그거 잘해야 돼. 안 그러면 자국 남아. 그리고 손이 내가 야무져. 엄청 야무져, 손이.
그게 비밀인가요? 왜 이렇게 작게 얘기하세요?
확대해줘요. 손 확대. <laughs> 왜냐면 이런 얘기하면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부탁한단 말이야. 이나야, 너 손 야무지니까 여기 와가지고 이것 좀 해줘라, 저것 좀 해줘라, 막 같이 좀 해줘라 하는데 난 그래서 비밀로 해버려. 야무지게 잡아주세요.
<laughs> 그러면 본인은 저 장사하셨을 때 속눈썹 연장하고 뭐 주로 뭐 챙겨주셨어요?
너무 퍼줘서 망했어.
<laughs>
나 정말 너무 퍼줘가지고 내가 한 줌 줄 거 세 줌 주고 재료를 시켜야 되는데 재료를 더 많이 시켜. 왜? 민정 언니, 서정이 언니 막 다 나눠줘야 되니까. 또 만약에 나한테 서글서글 웃어주고 손님이 두세 번 와. 그럼 나는 그냥 반절까지 할인해줘버려.
망할 만했네. 아니 그러면 사람도 좀 많이 소개시켜 주시고 하시겠네요.
여기저기 결혼 안 한 사람 손, 손, 손.
결혼하지 말라며요.
하지 마!
결혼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
애는 낳지 마. <laughs>
어차피 못 낳아요, 저는.
아니면 아 <laughs> 어머 갑자기 뜬금없이 뭐야?
<laughs>
<laughs> 나 침 나왔어. 뭐야?
얼굴 빨개지셨네요.
어머 아니 뭐야 여기 갑자기 갱년기 날 것 같아.
괜찮으세요? <laughs> 레알 지금 당황했어.
<laughs> 눈이 이만해졌다가 다시 돌아왔네.
그러면 아니 오늘 뭐 저도 챙겨줄 거 없으세요? 좀 뭐 이렇게 많이 베푸신다 그러니까.
세상에.
뭐 가져오셨어요?
뭐야, 뭐 알고 물어봤어, 뭐야? 내가 동네 막 다니다 보면은 어린애들이나 사람들 보면은 막 주고 하는 게 있어. 짜라란! 일단 이거 먼저.
이게 뭐야?
<laughs> 이거 머리 한번 꽂아야 돼. 귀엽잖아!
이거
뿅뿅, 뿅뿅. 이거 너무 귀엽지?
놀이공원에서
숙녀 머리 망가지면 또 속상해, 이런 거. 숙녀 머리 안 망가지게 약간 뽕 잘 띄어지는 곳 있지? 여기다가 이렇게. 어머, 귀여워! 귀여워! 뭐야, 너무 귀여워. 그럼 나도 질 수 없지? 짜라란! <laughs> 한번 흔들어봐, 머리. 이렇게. 아, 너무 귀여워. 잠깐만 또 옆으로 갈 거야. <laughs> 시작. 아, 자, 이쪽 보고. 아, 여기, 여기.
<laughs>
아.
아, 우리 서준맘님이 카메라를 잘하네.
<laughs> 나 몇 번 다른 방송 몇 번 출연했잖아. 처음이 아니어서 미안해요. 너무 미안해요.
<laughs>
<laughs> 자, 그리고 또 있지?
또 뭐예요?
짜라란.
이게 뭐야?
이건 좋잖아요.
아, 어여서 홍보 때문에 나오신 거죠, 지금?
눈치 되게 빨라. 어머, 왜 그러? 아이, 그럼 뒤집 알아서.
아,
아유, 그러면은 이렇게 그거 한 맛있게만 먹어줘요.
<laughs> 안 돼, 안 돼.
<laughs> 이거 곡물 발효 효소인데 곡물로 발효.
아니, 이거 진짜 뭐야?
어머,
안 돼, 안 돼. 못 보여줘. 저희는 홍보가 안 돼.
이게 뭐야?
<laughs>
너무 야박한 거 아니야? 어, 진짜 야박해. 이런 거 알았어. 내보내지 말고 그럼 어머, 어머 뭐야?
엄마 따거라.
정종기 기절이야.
<laughs> 기절이야?
<laughs> 정종기 사랑해요.
<laughs> 안 돼요, 안 돼요. 저희 방송에는 안 돼.
없었잖아. 이런 얘기 없었잖아. 나 이거 팔로 나왔어 사실은.
안 돼요, 안 돼요.
<laughs> 언니 미안해요 대표님.
혹시 이 <laughs> 인플루언서이시구나.
<laughs> 이거 하니까 너무 이쁘잖아 머리에.
아, 그래요?
머리 자갈치 머리하고 왔네. 어머! <laughs> 너무 잘하지?
아니, 근데 점점 오지 좀 마세요.
응. <laughs> 나 걸렸어. 이번 거 걸렸어.
<laughs> 그러면 혹시 신랑분은 어떤?
고깃집.
아, 나 봤는데 버스킹.
맞아, 버스킹. 그 얘기 하지 마!
<laughs> 왜?
고기 버스킹을 잘 들어봐. 아니 봐봐.
네.
내가 싫어하는 오빠가 있어.
알아, 알아, 알아.
어머! 나는 어머!
이혼한 오빠. <laughs>
난 그 오빠가 싫은 게 아니야. 사업을 백날 말아먹어. 그러면 어떻게 그 사람 소개시켜줄 수 있고 그 사람이랑 다니는 거 웃으면서 볼 수 있냐고 내 말은.
그러니까, 그쵸, 그쵸.
아니 나는 <laughs> 어머 세상에 나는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맨날 사업 실패하는 사람이 친구인데 그 사람이 맨날 고깃집 다니고 뭐하고 하면 그거를 어느 아내가 그걸 보면서 막 박수를 쳐주고 그러고 있냐고.
아니, 이거 보여줄까요?
나는 그래서 싫은 거야. 난 그 사람이 싫었던 게 아니야. 왜? 그 사람 난 처음부터 좋았어. 오빠랑 만나면 맨날 술 먹고 같이 먹고 막 이랬는데 어느 날부터 맨날 사업을 망하는 거야. 근데 왜 자꾸 내 남편이랑 왜 이거 내보내지 말아줘요. <laughs> 정구 오빠 상식적으로 행복해.
아, 그럼 고기 버스킹은 이제 망한 거고. <laughs> 아니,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.
그 얘기를 왜 자꾸 해?
<laughs> 정구 씨 때문에 망했구나.
어머, 그 사람 이름도 꺼내지도 마요.
<laughs>
한창 그것 때문에 몇 번 싸웠어.
아, 그러면은 왜 뭐 싸우시는 이유가 뭐예요?
뭐 맨날 똑같아요. 저희는 뭐 서로 잔소리하다가 싸울 때 있고 막 얘기하다가도 진짜 별것도 아닌 거 있지? 밥 먹다가 갑자기 막 짭짭거리는 소리에 싸우고 똑같이 애기 보다가 애기 우는데 네가 가네 내가 가네 막 이러면서 싸우고 막 그런 거 말고는 우리는 진짜 조장구!
맞아. <laughs> 갑자기?
갑자기 생각났어.
어.
그럴 때 싸우고 근데 그거 말고는 우리 뭐 사이 너무 좋아.
어. 어.
밤에
음.
<laughs> 나중에 만나면 얘기해줄게. 따릉따릉. 응.
그럼 혹시 막 이렇게 부부싸움 할 때 막 이렇게 남편을 막 쥐잡듯이 잡.
아유, 쥐잡듯이 잡을 땐 잡아줘야 돼. 대신 나도 잡을 때 끼깅이야.
어.
그리고 내가 잡을 땐 남편이 깨깅이고. 그럼 우린 끼깅 깨깅 하는 거야.
어.
남편이 잡을 땐 내가 끼깅, 내가 잡을 땐 남편이 깨깅 하면서 우리 끼깅 깨깅이야. 이거 무조건이야. 끼깅 깨깅 기억해야 돼. 끼깅 깨깅. 한 명만 끼깅거리면 안 돼.
어.
감탄했어? 아하! 난 감탄한 거 들었어?
나 이런 아줌마 몇 명 알거든. 그래서 너무 기가 빨리고 지금 오마주가 돼가지고 힘들어 지금.
<laughs> 소개시켜줘. 언니들 소개 좀 시켜.
서정 언니 같은.
공부 좀 이렇게 같이 싹싹 해보게.
브이로그를 보는 또 남편의 반응.
나한테 그만 좀 하라고는 하지. 왜냐면 너무 오바 떤다고, 오바 쌈바 떤다고. 내가 언제 오바 쌈바 떨었니? 그잖아. 내 일상을 담고 싶어서. 그래, 내가 담는 건데 그게 됐어. 근데 내 인생 내가 사는 건데 지가 뭐라 해가지고 뭐 진 뭐 고기 버스킹하고 다니는데.
그만하지 말라며요 저한테.
어머? 원래 내 입으로가 괜찮지. 남 입에서 좀 그런 거야.
<laughs>
뭐 이런 거 다 이런 거 담아두나 봐. <laughs>
뭐 하여튼 뭐 알콩달콩 부부로 이렇게 소문이 나셨는데 자랑 좀 한번 하세요.
내 남편 자랑? 할 거 많지. 키가 191. 키가 191에다가 자상하고 착하고 씀한 번 안 내고 내가 화나면 옆에서 막 춤추면서 나 풀어주려고 해. 약간 막 이런 거 히비히비야 히비히야 따따따. 어머, 나 뽐내도 돼?
아, 그럼요. 뽐내셔도 돼.
히비히비야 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
<laughs> 그냥 신나서 나오셨. 아니, 왜 이러시는 거야?
이렇게.
아니 근데 이렇게 솔직하시니까 좀 밸런스 게임을 좀 하면 어떨까?
너무 솔직해. 어머 어머, 밸런스 게임도 있어요?
밸런스 게임을 좀 준비해봤습니다.
신식이다. 응.
네네. 남편이 이성 친구와 단둘이 술 마시기 대 남편이 이성 친구와 1박 2일 여행 가기.
어. 어머? 그 이성 친구들 나 머리 끄댕이 잡아버리고 싶은데? 어머, 세상에 골라야 돼 이거를?
둘 중에 하나 고르셔야 돼요.
어머, 나 안 돼. 나는 이성 친구랑 둘이 술 먹을 때 누구랑 술 먹을 때 나는 그냥 머리 끄댕이를 잡아버리고 싶어.
아무것도 안 돼요, 그러면은?
안 돼, 머리 끄댕이를 잡아버려. 너 걸리기만 해!
아니, 이거는 그냥 만에 하나를 얘기하는 거니까.
단둘이 술 마시기. 1박 2일은 절대 안 돼.
술을 마실 때는 그냥 편하게 냅두시는.
나는 달려가지고 그 자리에. 끝날 때쯤에 무조건 가가지고 내 링링이 타고 가가지고 있지? 바로 태워가지고 데리고 가지.
그러면 또 다음 질문. 평생 나한테만 잘해주는 남편 대 돈벼락 맞고 혼자 살기.
돈벼락.
<laughs> 오.
나는 벼락을 맞고 싶어. 혼자 내 라이프를 즐기고 싶어.
오.
돈벼락 맞고 나는 남자 한 달에 한 번씩 갈아 끼울 거야.
<laughs> 그러면은 너무 솔직하시니까 좀 센 걸로 한번 가볼게요.
<laughs>
남편 팬티 안에 내 손 대 내 팬티 속 남편 손.
우린 같이 넣어버리는데? <laughs> 그래서 뭐 이런 거 물어봐? 어머, 나는 냅다야. 누가 먼저냐야. 네가 넣든 내가 넣든 누가 먼저냐야.
그냥 막 겉으로는 막 할 말 다 하시고 속으로 좀 우는 편이세요?
아이고, 집에서 나 있잖아.
음.
술 한 잔에 걱정, 고민, 근심 탁 털어내버려. 나는 안주 안 먹어버려. 난 거기서 막 슬프고 힘들고 막 그러잖아.
음. 음.
그거를 티를 그렇게 내진 않아. 그럼 또 동네에서 이거가 될 순 없거든.
어. 어.
동네 이거들은 말이야. 딱 집에 가가지고 술 한 잔 싹 먹으면서 눈물 한 바가지야. 아유, 얘기하니까 눈물 날라. 아유,
괜찮으세요?
아유, 미안해요. <laughs> 미안해.
그러면은 저 마지막으로 남편에게 또 영상 편지 한번 해주세요.
뭐야, 왜 마지막이야? 아, 왜 마지막이야? 너무 아쉽게.
가세요, 제발.
<laughs> 여보, 아이고 떨려. 아유. 항시 사랑해. 너무너무 고마워, 여보. 우리 2세 계획 조만간이야. 오늘 저녁 따릉따릉 술 먹고 기다려. 대기해. 아유, 됐어, 여기까지.
이게 뭐가 슬프신 거예요?
아유, 남편 이름만 나오면 뭔지 알지? 결혼 안 해서 모를 수도 있어.
이름만 들어도 이렇게 눈물이 차오르는구나.
눈물이 차올라.
아, 그러면은 또 남편이 <laughs> 아, 우리 너무 또 핫하신 엄마니까 또 끝까지 뽑아내야죠.
뭐야, 마지막이라며. 뭘 자꾸 나와. 어, 뭐야. <laughs> 아주 장기까지 뽑아내겠어, 세상에.
민정 언니랑 또 서정 언니한테도 한마디 하세요. 방송 나오셨.
돈 갚아!
<laughs>
언니 내가 30만 원 빌려간 것까지 내가 다 해줬는데 어떻게 언니는 나한테 뭐 돌아오는 게 없니?
음. 음.
서정 언니는 참 괜찮아.
음.
편집해야 돼.
어.
민정 언니 돈 갚아 얼른. 사랑해. 언니 그래도 언니 정 많은 사람이야.
<laughs>
난 너무너무 좋아. 언니 최고야. 이 부분만 내보내면 되는 거야.
자, 그러면 이제 오늘 또 서준맘 나오셔가지고 궁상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또 요즘 많이 힘드시다.
응.
이미지 세탁 결과를 이제 발표할 건데요.
응. 아, 너무 기대돼.
바로 우리 또 서준맘의 이미지 세탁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?
30초 후에 공개 이런 거 안 해? 어머 뭐야. 어머, 거기 안에 있다고?
까딱었어요.
어머, 정전기 여기 난리도 아니야.
우리 서준맘의 이미지 세탁은 깨끗하게 완료가 됐습니다.
어머, 어머. 헉! 어머, 이미지 다 해준 거예요? 아유, 고마워라. 어머.
이미지 세탁에 성공해 하셨어요.
어머, 진짜. 야, 뭐야, 때 묻었잖아.
<laughs> 아니요, 이거는 옷이 세탁이 안 된 거지 이미지 세탁이 되셨어요. 좀 옆으로 좀 가세요.
아니. <laughs> 나 또, 어머, 자연스럽게 갔는데.
얘기를 들어보니까 궁상이 아니야.
어.
정이 많고 내 아들과 내 가족을 이제 위해서 아끼려는 그냥 엄마의 마음이었다.
아, 맞아.
오늘 얘기를 들어보니까.
언니가 똑 부러진다. 어.
그래서 이미지 세탁이 완료가 됐습니다.
아, 뭐야, 너무너무 감사해요, 진짜. 감독님 너무 사랑하고, 너무 고맙고, 사랑하고 고마워요. <laughs> 뭐야.
그래서 완료가 되셨기 때문에 가시면 돼요.
이거 나 주는, 어. 뭐야, 나.
아니, 끝났어요. 이제 가세요.
뭐야, 끝나고 술 한잔 안 하는 거야, 지금?
이제 촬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가세요, 제발.
너무 아쉬워서 그래.
이거 다 드릴게요, 이거.
어머, 고마워라. 이거 나 그냥 끌고 갈게, 이거.
이거, 아니, 뭐 카트는 안 되고 이런 효소랑.
효소는 사진 찍어다가 올려줘.
아니야, 그냥 가세요.
사진 찍어가지고. 이건 뭐야?
아유.
어머, 이거 코코 가방 이거 기절이잖니, 이거. 이거 여기 안에 다 들어간다?
코코 가방
여기 안에 막 애기 옷이나 뭐 그릇이랑 막 이런 거 싹 넣어가지고 있지? 안에 그런 거 너무너무 좋아. 어머! 이거.
들고 가세요. 본인 효소는 안 드시는 것 같은데?
어머, 뭔 소리야? 어머, 내 몸매 보소? 효소 먹고 똥 잘 싸가지고 뭔지 알지?
<laughs> 제발 좀 가세요.
<laughs>
아, 뭐 이거 가져가시는 거예요? 아, 네, 네.
맞게 생겼어. 어머, 갈게!
가세요, 가세요.
방구 봐야 되잖아. <laughs> 갈게요, 갈게요.
네네. 네, 가세요. <laughs> 자, 기빨린다. 약간 내가 근래에 봤던 사람 중에 제일 기빨리는 엄마였어. 다신 부르지 마.